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Codility에 있는 문제를 한번 풀어볼 텐데요. 보시면 에라토스테네스의 체라는 영문이 이렇게 나와 있고 그 중에 semiprimes를 counting하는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파이썬으로 한번 풀어볼 텐데요. 문제는 자연수 n과 배열 리스트 p와 q를 입력받게 됩니다. 그리고 n보다 작은 prime을 먼저 구하고 prime을 먼저 구합니다. 그리고 prime이 소수를 의미하죠. 1과 자기 자신으로만 나누어 떨어지는 수. 그러한 소수들 간의 곱셈을 해서 2 곱하기 2는 4, 2 곱하기 3은 6, 3 곱하기 3은 9 이렇게 해서 semiprime이라는 것을 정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문제는 P와 Q는 같은 길이를 가진 배열인데 P의 0번째 인덱스는 범위를 의미합니다. 1보다 크고 크거나 같고 26보다 작거나 같은 semiprime의 개수가 몇 개인지 구하시오. 4와 10 사이에 있는 semiprime, 16과 20 사이에 있는 semiprime의 개수를 구하게 됩니다. 보시면 4와 10 사이에는 4, 6, 9, 10인 semiprime이 있죠. 즉 4개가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4, 10, 4, 0을 개수를 하나의 리스트 안에 담아서 반환을 해주면 되는 문제입니다. 저는 문제를 어떻게 풀었냐면 먼저 다음과 같이 문제를 풀었습니다. 먼저 리스트를 만들어줍니다. array semi underbar count each underbar sum 이라는 변수 하나를 만들어주고 먼저 array라는 부분에 1부터 n까지 그것이 소수인지 아니면 소수가 아닌지를 나타내 주었습니다. 소수라면 0 값을 그대로 냅두고 소수의 배수라면, 즉 소수가 아니라면 그 소수 값을 넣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출력을 한번 해보면 네, 첫 번째, 두 번째는 소수죠. 세 번째, 3도 소수고 4는 소수가 아닌데 소수가 아닌 이유가 2로 나누어 떨어지기 때문에 2를 넣어주었습니다. 이렇게 쭉 가게 됩니다. 보시면 여기 Math에 n에 루트를 씌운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루트를 씌운 이유는 n이 17이었을 때 먼저 1은 상관을 안 해줘도 되고 2를 살리는 대신 4를 지우고 6을 지우고 8을 지우고 10을 지우고 12 지우고 14 지우고 16까지 지웁니다. 그리고 3을 남겨주는 대신 6을 지웠고 9를 지우고 15를 지웁니다. 보시면 n이 현재 17이라면 n의 루트를 씌우면 4점 몇이 됩니다. 그래서 i가 4도 포함이 됩니다. 4 남겨놓고 4, 2, 8도 지웠고 다 지워진 상태입니다. 왜냐면 이미 2로 나눠 떨어졌기 때문에. 그리고 i가 5가 됐을 때 아래를 타지 않고 나오게 됩니다. 5 다음에는 이제 봐주지 않아도 되는 그러한 수들이 남아 있습니다. 이것은 수학적인 방법이기 때문에 약수의 개수를 구할 때나 혹은 이렇게 소수의 개수를 구할 때 사용하는 루트를 씌워서 그 뒤에 값은 봐주지 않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값을 구한 뒤에 다음 스텝은 이제 값을 구하면 이렇게 보시면 이제 인덱스로 접근을 해야 합니다. 인덱스를 통해서 문제를 풀어주는 게 이 문제의 성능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인데요. 현재 자연수 1부터 n까지 순차적으로 접근합니다. 1부터 2, 3, 4, 5, 6, 7 이렇게 접근을 하는데, 만약에 그 값이 소수가 아니었을 때, 즉 어떤 값으로 곱해진 상태일 때를 봐주는 것입니다. 현재 1일 때는 값이 0이죠. 그래서 봐주지 않고 2일 때도 봐주지 않고 3일 때 봐주지 않고 4일 때는 0이 아니죠. 그러면 4, 4 그리고 array의 4는 2죠. 그 소수의 값을 넣어주었기 때문에 소수로 나눠주었을 때가 j는 2가 됩니다. 그럼 이 2가 j가 소수인지 아닌지를 봐줍니다. 소수네요. 여기가 0값이라면 소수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소수임을 의미. 그러면 이때 each underbar sum을 플러스 1을 해줍니다. each underbar sum은 이제 지금까지 몇 개의 semi-prime이 나왔는지, semi-prime은 소수 곱하기 소수죠. 그래서 지금 현재 여기는 0이 아니라는 것은 어떤 소수의 배수이다. 바로 여기를 의미하죠. 그리고 소수의 배수를 나눠주었을 때 해당 소수로 그것 또한 소수라면 소수 곱하기 소수가 되니까 그때 each underbar sum을 플러스 1 해줍니다. 여기서 한번 프린트를 해보면 현재 여기가 4인데 4일 때 4는 semi-prime 하나 나왔죠. 그래서 1 플러스 1이 되고 5는 없으니까 그대로 1, 6, 또 플러스 1 해서 여기까지 2. 그래서 계속 counting이 되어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희 현재 semi underbar count라는 배열 또한 만들었습니다. 이제 문제를 푸시면 되는데요. 보시면 P와 Q에서 하나씩 가져옵니다. 처음에 I와 J에 1과 26을 가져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 26까지 semi-prime이 몇 개이고 1까지 semi-prime이 몇 개인지가 아니라 0까지 semi-prime 몇 개인지 봐줘야겠죠. 1까지 포함시켜줘야 되니까. 현재 보시면 4도 semi-prime이죠. 그러니까 3까지 semi-prime 몇 개인지를 차감시켜주면 됩니다. 그것이 바로 다음 코드입니다. J 여기가 만약에 10이라면 지금 10까지 semi-prime의 개수와 4-1이니까 3까지 semi-prime 개수를 빼주면 되는 문제입니다. 그것을 이 result라는 거에 append를 해줘서 return을 해주면 되는데요. 이렇게 문제를 풀면은 이제 이 해당 문제를 푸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출을 해보면 저는 처음에 이 문제를 인덱스라는 것을 사용하지 않고 에라토스테네스만 사용해서 문제를 풀려고 하니까 타임아웃 에러가 발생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찾아본 방법인데 이렇게 인덱스를 사용하면은 조금 더 시간적인 측면에서 이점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문제를 한번 풀어보시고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